안녕하십니까. 법구경 법구비경 제67회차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15번째 나한품의 7장에 10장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라한이 지나가면 은혜를 입게 되리라는 내용인데, 물은 흐르지만 항상 차있지 않고요. 불은 치성해도 오래 타지 못하지요. 해는 떠오르지만 잠시 후에 지고, 또한 달은 둥그러도 이내 다시 이지러지는 것처럼 명예와 지위의 덧없음 또한 이와 같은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인데요. 옛날 부처님 제세 시에 남해 날이라고 하는 어떤 집에 진주와 전단을 캐면서 사는 두 형제가 있었어요. 부모가 세상을 떠나자 재산을 나누게 되었는데요. 그 집에는 분나라라고 하는 종이 있었죠. 근데 그 종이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요, 너무나 총명해서 장사도 하고 또 보물도 캐는가 하면은요, 살림살이에 모르는 일이 없어서 그들 형제는 재산을 나누면서 한 몫은 재산을 갖는 것으로 하고 또 한 몫은 분나를 갖는 것으로 해서 결국 아우가 분나를 얻게 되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놓고 아우는 결국 빈손으로 처자와 분나만을 데리고 집을 떠나게 됐는데, 그때는 마침 흉년이 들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그러자 분나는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떻게든 꾀를 내어서 한 달 안에 형님보다 더 낫게 만들겠습니다. 하자 주인이 만일 그렇게만 된다면 그대를 종에서 놓아서 보통 사람이 되도록 하겠네 하고는 마침 부인이 소중하게 지니고 있던 진주를 분나에게 주면서 이거를 밑천을 삼아서 한번 움직여 보게나 라고 주었어요. 분나는 그 진주를 가지고 성 밖으로 나갔는데요. 마침 그때에 어떤 거지가 팔고 있는 나무단 속에 붉은 전단 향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죠. 그것은 어떤 중병도 고칠 수 있는 것이라 한 냥 무게값이 한 냥 정도 금값이다라고 하는 것을 안 분나는 그것을 두 잎으로 사서 수십 개로 쪼개어 팔고 쪼개어 팔고 하면서 그 형의 재산보다 무려 10곱 정도로 늘리게 됐어요. 주인은 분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분나를 약속대로 놓아서 일반 평민이 되게 했어요. 분나는 하인을 하직하고 도를 배우기 위해서 사위국으로 가서 부처님께 예배를 하고 꿇어앉아 사례했지요. 태어나기는 미천하게 태어났으나 마음은 도덕을 좋아합니다. 원컨대 세존께서는 자비를 베푸시어서 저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잘 왔다 분나여 하면서 법문을 하시었고, 분나는 곧 아라한의 도를 얻고는 내가 지금 깨달음을 얻어서 생사를 자유로이 하는 것은 모두 우리 주인의 은혜다. 아무래도 지금 가서 주인을 제도를 하고 또한 그 나라 사람들을 교화하리라 하면서 분나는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서 주인의 집으로 갔어요. 주인은 반가워하면서 자리에 앉히고 음식을 내어 왔는데 분나는 음식을 먹고 손을 씻고는 주인에게 말하였어요. 이 싱그러운 법은 모두 주인이 저를 놓아주신 복으로서 부처님께 배운 것입니다. 라고 하자 주인은 부처님의 법이 그렇게 신묘하다면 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기를 원하오. 그러자 분나는 그러면 지극한 마음으로 음식 공양을 올리신다라고 하면 아마 부처님 몸소 오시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자 그는 곧 음식을 준비해서 부처님께 청을 했어요. 부처님께서는 500명의 아라한을 데리고 곧 그 집으로 가셨고요. 그 소식을 들은 그 나라의 왕과 백성들은 엄숙히 부처님께 나아가 예배를 하고는 물러앉자 부처님께서는 공양을 마치시고 손을 씻고는 주인과 왕과 백성들을 위해서 밝은 법을 널리 말씀을 하셨지. 그러자 그들은 모두 분나를 찬탄을 했어요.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곧 게송을 하셨지요. 심의휴식 언행역정이요 종종해탈 적연 귀멸이라.
마음이 이미 고요하고 평안해지고 말과 행동 또한 바르고 평안하니 마침내 바른 해탈에 이르게 되어서 고요적정한 멸도에 돌아가게 되리라. 기욕 무착이요 결삼계의 장이라. 망의 이절이요 시위 상인이라. 탐욕심을 버리고 집착이 없으니 욕계, 색계, 무색계, 삼계 장애를 없애고 바라는 욕망 이미 끊어버렸으니 이를 일러서 상품이니라 하느니라. 재취 약이야 평지고아니요 웅진소과 막불모으니라. 마을에 있거나 들에 있거나 평지나 또는 높은 언덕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깨달은 아라한이 지나가는 곳이라면 어느 누가 그의 은혜에 입지 않으리. 피약 공환이요 증인불능이라. 쾌재 무망이요 무소 욕군이라. 그는 고요한 적정 열반을 좋아하지만 중품 하품인의 일반 사람은 할 수가 없으리. 싱그럽구나. 그는 바라는 욕망이 없고 아무것도 구하려고 하는 집착이 없느니라. 자, 집착에서 벗어나서 아무것도 구함이 없는 그러한 열반적정 이르시 기원드리면서요. 법구경 법구비경 제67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